안녕하세요. 지금 모든 준비를 못 마치고 그냥 브리핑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지금 뭐 먹을 것도 많고 준비할 게 많은데요. 어쨌든 이건 티엠아이고 오늘 브리핑할 거는 오늘 여행 코스랑 그리고 지금 대전 날씨입니다. 지금 보시면 대전 날씨가 영하 구 도거든요. 좀 여행하기 그럴 것 같긴 해가지고 좀, 아, 저 로패딩 지퍼 고정, 아니, 어쨌든 이건 티엠아이고, 어, 일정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대전역 이동해서 청소년 문화의집 간 다음에 대전역 이동해서 내려서 스토리웨이에서 밥 같은 간식 먹고 갔다가 산하고 워크룸 가서 있다가 국립 사-, 성심당 갔다가 국립중앙박물관 갔다가 대전역 가서 집으로 돌아오는 코스죠. 어, 네, 브리핑 끝났습니다. 네, 끝났다고. 이딴 게 아침이라니 정말 놀랍네요. 아, 엿가스도 사 먹어야 되겠다. 어쨌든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이 늦었어요.
오늘 금요일이잖아. 금요일이어가지고 다 본가에 가는 이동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더더욱 오늘은 빨리.
구삼칠 동대구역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야, 이거 교통카드는 우리가 찍어야 되냐?
Legends never die.
응. 그리고? 아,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 얼굴이 하나 보이네요. 어우, 못생겼어.
이제 장비를 세팅을 좀.
아우.
장갑, 장갑 필수죠. 영하, 영하 칠 도에 장비 셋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지갑은,
그 다음에 지갑.
지갑 이거 폴로예요. 메이커예요, 메이커.
지금 여기 케이티엑스 들어왔고요. 육 호차 가야 되는데 저기 왼쪽으로 튀면 된대요. 오륙 칠호차인데.
참고로 제가 이때까지 이걸로 찍었습니다.
아, 복슬복슬해. 가자, 가자, 간다. 우!
열차 입장했고요. 여기가 지금 육 호실.
야, 요즘 이 차는 자판기도 있대.
자판기 와, 레전드다.
장갈비 다 먹었잖아.
들어가려고 하는데 닫혔네요, 문이.
정체가
십이, 십이 씨, 십이 디, 십삼 씨. 뭐야, 어디야?
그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예, 저희, 여기, 여기, 여기가 저희 자리.
아, 내가 창가.
왜?
내가 창가. 택시에 해병대 마크가 있을까? 내 번호.
걸리니까 끝나면 쌤한테 전화해야 돼, 나올 때.
네.
어, 야, 이것도 있다. 페도스. 이거 최근에 만든 건데? 어, 이것도. 어, 야, 이거 해골. 아쿠 자루다.
가자, 가자.
아, 이건
만들자.
와, 야, 저기 봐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라는 건데 여기는 부티 부티 케이크점이거든요. 이거 먹으러 여기 온대요. 파스텔라도 생각보다 맛있을 것 같고.
약간 좀 딸기시루 비슷한 거?
응, 응, 그치.
떠먹는 딸기시루? 에, 밀린다.
와, 야, 이, 야, 유찬아, 이게 진짜네. 케이크 부티크 하나 담아.